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매혹적인 트레비 분수가 당신을 로마의 마법 같은 분위기로 초대합니다. 눈부신 조각상들이 장식된 이곳에서 동전을 던지며 소원을 빌어보세요. 이 순간 당신은 로마의 역사와 미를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고대 로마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섬세한 조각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각 조각상이 전하는 메시지는 강렬하면서도 신비로운 매력을 지니고 있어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고풍스러운 거리에서 느껴지는 현대의 감각, 고급 스포츠카가 지나가는 모습이 이탈리아 여행의 색다른 탄력을 더해줍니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이 도시는 여러분을 더욱 매료시킬 것입니다. 폴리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한 호텔은 하이킹을 좋아하는 이들에게 최적의 장소로 다양한 트레일과 전문 가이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깨끗하고 편안한 객실과 친절한 직원들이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가르데니아, Gardenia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갖추고 있어 누구나 자신의 편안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이십 제곱미터의 객실부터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넉넉한 공간의 가족 객실까지 각 객실은 편안함과 아늑함을 제공합니다. 아고다를 통해 손쉽게 예약할 수 있어 특별한 순간을 만들 준비를 하세요. 이 호텔은 폴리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하여 하이킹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휴식처가 됩니다. 울창한 숲과 숨막히는 경치를 자랑하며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하이킹 트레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문 가이드와 함께하는 투어로 더욱 특별한 경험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가르데니아는 여행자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넓고 안전한 주차 공간은 자가용 방문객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하며 호텔 내 대여 서비스 또한 마련되어 있어 필요한 모든 장비를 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 편의성 또한 뛰어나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호텔 주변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밀집해 있어 현지 음식의 진수를 맛볼 수 있습니다. 전통 이탈리아 요리부터 퓨전 요리까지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다양한 미식을 탐험하세요. 저녁 시간에는 거리에서 열리는 시장과 공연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여유롭게 탐방할 수 있는 폴리 시내의 문화유산 및 자연 명소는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가까운 박물관과 공원, 고풍스러운 건축물들을 방문하여 이탈리아의 역사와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 가르데니아에서의 숙박은 잊지 못할 추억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Hotel Masini는 이탈리아 폴리에 위치한 매력적인 사 성급 호텔로 편안하고 세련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객실 옵션과 현대적인 시설, 맛있는 이탈리아 요리가 매력적이며 주변 명소와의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Hotel Masini는 편안함과 세련됨이 조화를 이루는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과 발코니 혹은 테라스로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최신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여행객들의 모든 필요를 충족시키며 개인 위생을 위한 세면, 도구 및 고급스러운 목욕 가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탈리아 폴리의 중심부에 위치한 Hotel Masini는 여행객들에게 아늑하고 쾌적한 숙박 환경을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안전한 금고, 수화물 보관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 덕분에 항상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며 귀중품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안심하고 지내실 수 있습니다. Hotel Masini의 부대 시설은 현대적인 편리함을 자랑합니다. 로비와 공용 공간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손님들이 언제든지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안전금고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 또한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편리함을 더하였으며 친절한 직원들이 항상 도움을 드리기 위해 대기하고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이탈리아 전통 요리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풍성한 뷔페식 아침 식사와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저녁 정찬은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아늑한 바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칵테일을 즐길 수 있어 소중한 이와의 대화나 비즈니스 미팅에도 최적의 장소가 됩니다. San Giorgio Best Western 호텔은 현대적인 시설과 따뜻한 서비스로 여행객에게 편안하고 품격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어린이 동반 여행객에게도 최적의 선택이 됩니다. 산 지오르지오의 객실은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은 에어컨이 완비되어 있어 이탈리아의 따뜻한 날씨 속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In-house movie 서비스와 미니바도 제공되어 완벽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San Giorgio Sure Hotel Collection by Best Western에서 고객님들은 현대적인 시설과 따뜻한 환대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성급 호텔은 비즈니스 여행객과 가족 여행객 모두를 위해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 또한 여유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호텔 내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련된 바와 아늑한 정원은 여유롭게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 후 편안한 공간에서 쉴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산 지오르지오에서는 아침을 차분히 시작할 수 있는 커피숍과 편리한 룸서비스를 통해 언제든지 맛있는 다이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역 요리를 맛보거나 여행의 피로를 잊고 여유로운 식사를 즐겨보세요.